중학교 같은 경우는 3월에 반배정 발표가 나고 12월 말쯤에 이제 기말고사 다 끝나고 그 성적을 가지고 1학기 50%, 2학기 50% 해서 그리고 최종 성적을 가지고 성적을 돌립니다.
음.
랜덤으로 1등부터 전교 꼴찌까지 쭉 나열을 해서 만약에 10개 반이라고 하면 1등부터 10등까지, 11등부터 뭐 20등까지 골고루 섞은 다음에 세로로 A반, B반, C반 이런 식으로 가져갑니다.
예.
10개 반 선생님들 모두가 모여서 아, 이 반 아이들 구성되면 어떨까 생각한 다음에 네, 학폭에 연루된 학생이 있는지, 어려움이 있는 학생이 있는지, 또 왕따라든지 뭔가 따돌림 경험이 있어서 배려가 필요한 학생이 있는지를 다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.
아, 시뮬레이션 하는 시.
1학년은 성적이 없으니까 랜덤으로 돌리고 1학년 이후부터 2, 3학년은 성적으로 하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선택교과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
음. 네네. 동점자는 어떻게 해요?
컴퓨터로 이제 성적을 가지고 쭉 배분하는데 동점자는 그냥 나란히 놓고 그냥 하는 거죠.
아, 네.